최대한 고통을 최대한 고통을 다른 데로 최대한. 네, 지금 공연 중이신 건가요?
자, 김채림 씨 여기 어딥니까?
네, 여기는 바로 세종스포츠 정형외과로 오늘 왔습니다. 안녕.
어,
손목이 좀 많이 안 좋아졌는데 바닥 짚을 때도 좀 아프고 푹푹 좀 쑤시고 이래가지고 한번 오늘 정밀 검사를 받아보고자 왔습니다.
어, 어. 김채림 손목이 많이 안 좋아서 한번 <laughs> 도대체 얘가 왜 이러나 막 연습하다 울고 그러거든요.
<laughs> 아이, 그러지.
울었잖아. 그래서 아무튼 여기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한번 검진을 받으러 왔고 이 브이로그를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같이 가시죠.
Let's go.
약간 좀 떨려하는 것 같습니다.
하, 어떻게 진료 결과가 나올지 조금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진료는 손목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왼쪽이세요, 오른쪽이세요?
네, 왼쪽이요.
아마 이 번 방 쪽에서 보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티비 앞에 잠깐만 앉아 계세요.
네. 네.
원장님이 저렇게 많으신데
네.
일단 치료가 됐으면 좋겠다. 진짜 좀 많이 힘들어해가지고.
네. 좀 많이, 많이 올라와가지고 손목이 좋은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좀.
타임. 아, 지금 대화 중에 김채림이 일 층에 있는 병원을 처음 와봤대요.
아이, 그게 아니라.
여기는 약간 대학병원 느낌이거든요? 도대체 너는 무슨 의정부에 있는 정형외과 온 게 아니잖아, 채림아.
어, 그 정도로 큰지 이제 생각을 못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여기 지금 진료실만 몇 개인데 병원은 이, 삼 층에 있는 것만 보다가 일 층에 있는 병원을 처음 봤다고 하는데.
네. 제가 맨날 의정부에만 이, 삼 층 있는 데에만 가다가 여기가 <laughs> 너무 커다래서 <laughs> 계속 몰랐던 것 같아요.
음. 맞아. 야, 네가 손목을 어떻게 할 때 아픈데?
손목 일단 여기 요쪽이 아픈데 이거 그냥 누르면은 바로 아프고, 요새는 이제 푸덕손을 해도 이제 푸덕손은 이제 왼쪽이 너무 아프고, 물구나무 같은 거는 당연히 아프고, 뭐 핸드폰을 하고 있다가도 가끔씩 아씨 아프다, 무거운 거는 잘 못 들고.
음.
근데 좀 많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손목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채림님이시고요.
네.
어디 아파요?
아, 저 손목 요쪽 오른쪽도 안 좋긴 한데 일단 왼쪽이 그 약간 티에프씨씨가 요 근래에 조금 터진 것 같아가지고
왼쪽이? 네. 음, 그래서 치료를 하고 있어요? 아니면 뭐 수술했어요?
재활도 몇 번 갔고 뭐 정형외과도 많이 돌았는데 주사도 좀 많이 맞고, 근데 어찌됐건 이제 다시 돌아와가지고 제가 쓰니까.
네. 그러면 아무래도 무게지탱이 되는 게 있으면은 손상이 조금씩 더 안 좋아지, 뭐 심해지거나 당연히 그럴 수 있는 부분이라서 누를 때는 괜찮아요, 여기는.
맞아요. 응. 응.
살짝 아파요.
살짝 통증이 있고, 이쪽 부분은
그쪽 누르면 이제 여기 앞쪽으로 이제 통증이 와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아프진 않아요.
네. 거기도 아파요.
여기도 아프고
네. 여기 하면 여기는 또 앞이 좀 찡겨요.
이쪽으로 찡긴 느낌이 있고,
네. 아, 어, 예.
이럴 때 아프진 않아요. 이럴 때 아파요.
아, 예.
이렇게 갈 때 지금 이쪽으로 해가지고 손을 짚는 동작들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뒤로 이제 우리가 손등 쪽으로 이렇게 하는 동작에서 이쪽으로 아무래도 찝히는 거, 그리고 부하도 많이 걸리고 막 그렇게 될 테니까 그런 것 때문에 손상이 조금 조금씩 상하면 이제 쌓이면서 아무래도 좀 만성적인 손상으로 좀 쌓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우선은 엑스레이 좀 찍어 보고요. 뼈 모양 좀 보게.
네.
그리고 엠알아이는 좀 찍어 봅시다.
알겠습니다.
밖에서 안내 받으시고요. 그래서 검사부터 좀 하고 이렇게 좀 오실게요.
네, 알겠습니다.
티에프씨씨가 뭔지 여쭤봐요.
우리가 지금 손목에서 이쪽 엄지손가락에 있는 큰 뼈 요골이 있고, 그리고 이쪽 새끼손가락에 있는 척골, 이게 두 가지의 뼈가 있죠. 그리고 이제 손목 수근골이라고 하는 자갈 같은 쭉 뼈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척측 쪽으로 있는 부분에서 이 요골, 척골, 그리고 위에 있는 수근골 사이에서 잡아주고 있는 복합체예요. 그러니까 티에프씨씨가 우리가 이제 영어로는 Triangular Fibrocartilage Complex 이래가지고 우리말로 이제 그거를 해석을 하면은 삼각 섬유 연골 복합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뭐 인대나 뭐 연골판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한 아홉 개의 조직들이 쭉 연결돼 가지고 하나의 복합체로 이제 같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굉장히 작은 조직들이 쭉 연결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손목의 조금 이제 안정성이라 그런데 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그래서 보통 이제 뭐 한 번에 이제 넘어지면서 다치기도 하지만 이게 우리가 짚는 동작들이 좀 많거나 이게 뭔가 이렇게 돌려야 되는 동작들이 많은 그런 데서 이제 아무래도 이 만성적인 손상이 좀 생기거나 좀 그럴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엑스레이 찍어보자고 하는 거는 이제 우리가 뼈 모양 좀 보려고 그러는데, 이제 요골, 척골 이렇게 있으면 이 척골 쪽이 훨씬 좀 높거나 그러면은 이 짚는 동작에서 이쪽으로 쌓인 부하가 더 많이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렇게 되면 손상이 좀 많이 올 수 있는 모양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내 받으실게요.
네. 확실히 잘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어, 안에 엑스레이를 찍어야 되니까.
네. 조용히 찍고 있습니다.
이제 엠알아이 찍으러 가야 되잖아. 얼마나 빵을 많이 먹었어. 얼굴이 빵떡이 됐어.
아무래도 계속 그게 반복되면은 점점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네.
이게.
재활 쪽에는 아직 그런
이게 해야 되거나 안 해야 되거나 그 문제가 아니라 하면은 도움이 되는 거죠.
네.
지금 상태에서.
음, 어깨도 약간 불안정해서 이쪽으로 오는 건가 싶긴 한데.
네. 어, 상관은 없어요. 내 어깨 불안정성은 아무래도 다른 문제고, 어깨 불안정성은 당연히 이게 그 가동성 같은 거랑도 조금 뭐 당연히 연관이 좀 있을 텐데,
음, 네.
발 빠진 적은 없죠?
네.
어. 근데 춤추고 할 때 약간 덜컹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왼쪽 팔은 없었던 것 같아요.
왼쪽 팔은 없고 오른쪽 팔은 덜컹 있어요.
네. 오른쪽 팔은 어깨가 살짝.
가동성 같은 게 막 심하게 많이 나오고 지금 많이 불안정하진 않거든요, 우리 왼쪽 어깨는.
네. 네.
뭐 크게 막 불안정하거나 그런 어깨는 아니에요, 왼쪽은.
음.
뭐 어깨의 불안정성 때문에 손목에 이게 좀 더 뭐 손상이 빨리 오거나 그런 거랑은 별로 연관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물론 그건 있죠.
음.
이제 내가 춤을 출 때 어깨 불안정성이 있으면 당연히 아래쪽으로 뭔가 힘이 더 들어가야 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으면은 아무래도 조금씩 그거에 대한 아래쪽으로 가는 뭔가 부하가 당연히 많아질 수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좀 안 좋아질 수는 있는데 직접적인 영향은 솔직히 없었어요.
음. 음. 오른쪽이랑 좀 혹시 비교했을 때는 어.
이게 확실히 좀 안 좋긴 해요. 근데 이것도 실제적으로 조금 명확하게 딱 그렇다 하기가 좀 애매한 게 아무래도 기계가 좀씩 다르고 그리고 프로토콜이 조금씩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커팅되는 게 조금씩 다르고 하다 보니까 약간 직접적인 비교는 좀 힘들기는 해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냥 뭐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오른쪽이 왼쪽보다는 좀 안 좋아 보이기는 해요. 지금 충격파랑 레이저 치료를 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일주일에 한 번씩 좀 치료를 해볼 건데, 그리고 조금 고정 좀 할 수 있어요?
네.
깁스 같은 거? 보조기라도?
어, 이번 주에 또 써야 돼서 근데 엄청 크게 쓰는 건 아니고 공연이 있어가지고.
네. 음. 음. 아예 막 통깁스를 감아버리고 막 그러진 않을 건데, 그래도 조금 움직임의 제한을 그나마 조금 해줄 수 있는 게 일상생활에서라도 뭐 공연 때 어쩔 수 없이 뭐 풀어야겠지만 그렇게 해가면서 하는 게 좀 어떨까 싶어요.
음. 네.
아시겠죠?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겠습니다.
아, 이거 아픈데. 아, 이거 충격파 진짜 아픈데. 레이저 먼저 하나요?
이거 먼저 하실 건데 레이저 먼저 하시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그 요즘.
이거를 먼저 하시는 게 그나마 좀 덜 아파하시더라고요.
아, 이거 충격파죠?
네, 맞습니다. 어, 잘해야 되겠네. 염증 반응이 있는 조직을 이제 치료를 하는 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고통을 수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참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좀 강도를 올리는 게 좋아서 너무 아프신 말씀해 주세요.
어, 이게 지금 수치는 어느 정도인가요?
지금 수치는 저희가 총 이십까지 단계를 올리는데 칠 단계입니다.
네. 아, 야, 견뎌내란 말이야. 이거를 사실은 견, 이 아픔을 견뎌내야 좋은, 좋은 또 그 치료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럼 이십 단계까지 혹시 견디는 분들도?
그러면 아, 저희 병원에 이제 안 오실 것 같아서 <laughs> 최대한 고통을, 최대한 고통을 다른 데로 최대한.
아,
네, 지금 공연 중이신 건가요?
아, 이번 주.
아, 이번 주 공연이신다고? 아, 그렇군요. 아, 조금 더 참으시긴 하죠.
아, 뭐, 아니, 아니, 아니.
조금 이제 적, 적응 좀 되신 것 같은데요? 적응 충분히 되신 것 같은데요?
그니까 야, 엄살도
아, 거기, 거기, 진, 거기 진짜 아파.
여기 진짜 아프시죠?
어, 거기 너무 아파. 아, 그-
<laughs> 어, 이 고통을 웃음으로.
어, 어쩔 수 없어.
아, 진짜.
아파? 아파?
아니, 아직 안 했어요.
어?
아, 아직, 아직, 아직. 아무, 아무.
지금 농담이었고 <laughs> 이거 하나도 안 아픈 치료고,
안 아프대 이거는.
아, 진짜요?
네, 약간의 열감이 있으실 수는 있거든요.
아.
중간에 뜨거우시면은 바로 말씀해 주세요.
선생님도 힘드시겠다. 이십 분 동안 이걸 계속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십 분 동안 계속 이러고 있어서 저희가 이제 좀 충격파를 좀 먼저 해드리는 이유가 매, 매도 이제 먼저 받는다고
아,
음.
빨리 끝내놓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 지금 시간에는 보통 이제 주무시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제 환자분들이 이제 보통 이제 아프시게 된 어떠한 이제 히스토리들이 있거든요.
아,
그런 것들을 좀 들어드리는 편입니다. <laughs>
진짜 살아난 것 같습니다.
진짜 아팠어?
예.
표정이 안 좋네.
네. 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여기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에서 검사를 받아봤는데 일단 치료를 열심히 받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일단 좀 더 받아보면서 경과를 지켜봐야지 뭐 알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치료 잘 받고 좀 더 나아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 누르는 느낌보다는 이런 오픈된 환경에서
다섯, 여섯,
이렇게 잡아보고 이게 딱 보면 두덩 쪽이.
네, 안녕하세요. 비걸 벌스입니다. 네, 저처럼 부상으로 인해 고민했던 부분이나 궁금했던 점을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스무 분께 부상 예방 아이템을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